네, 자리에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말씀 듣기 전에 서로를 바라보면서 아, 너무 사랑합니다. 그리고 너무 축복합니다. 이렇게 인사해볼까요? 시작. 너무 사랑합니다. 너무 축복합니다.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시작. 너무 사랑합니다. 너무 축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사랑한다는 말, 축복한다는 말은 정말 해도 해도 너무나 귀한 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서로를 바라볼 때 이렇게 사랑한다, 축복한다는 말을 꼭 아끼지 않고 많이 하시는 그런 관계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간절히 바라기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하실까, 또 말씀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돌아봐야 할까라는 것을 많이 생각해 보시고 또 결단하며 나아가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자, 여러분, 최근에 큰 화제가 되었던 만약에 라는 질문에 대해서 알고 계시나요? 만약에, 뭐 만약에 이런 질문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뭐 대표적으로 이런 질문이 있죠. 만약에 내가 바퀴벌레가 되면 어떻게 할 거야? 이 질문 다 한 번씩 들어보셨죠? 이 질문은 대체로 부부 관계나 또는 친한 친구 관계나 뭐 연인 관계나 부모와 자녀의 관계 속에서 주로 이렇게 나왔던 질문이었어요. 그런데 저처럼 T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이 질문을 들으면 딱 한 가지 생각밖에 안 되죠. 굳이? 시간이 남아 도나? 뭔 만약이야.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이 질문이 한참 유행할 동안 저와 같은 T 성향의 사람들이 F 성향의 사람들에게 참 많은 박해를 받곤 했죠. 그래서 박해를 받고 있던 저는 너무나 억울하고 답답한 나머지, 그래, 이 만약에가 도대체 뭔데? 라는 생각에 그 인터넷에서 만약에 관련된 질문을 다 찾아보고 그 대답을 보게 되었어요. 보는데 좀 기가 차더라고요. 자, 한번 들어보세요. 만약에 내가 바퀴벌레로 변하면 어떡할 거야? 이제 F 성향이신 분이 원하는 답입니다. 당신을 위해 작은 침대를 만들고 다치지 않게 살며시 입맞추는 연습을 할게. 아직도 이해가 안 돼요. 자, 만약에 내가 곰으로 변하면 어떡할 거야? 아침밥으로 맛있는 꿀을 늘 준비해 줄게. 자, 만약에 내가 큰 나무로 변하면 옆에 작은 텐트를 치고 당신이 좋아하는 옷을 나뭇가지에 늘 걸어줄게. 네, 마음이 잘 안 잡히네요. 아무튼 저는 보는 내내 아, 이게 도대체 뭐지? 아, 왜 이런 말을 듣고 싶어하는 거지? 저는 전혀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저와 결혼한 F 성향 백인 제 아내한테 물어봤어요. 근데 아내가 이런 말을 하는 거죠. 아니, 그걸 몰라? 어떤 상황에도 끝까지 사랑한다는 말을 듣고서, 듣고 싶어서 그런 거잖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심지어 제가 어제도 이제 설교를 잠깐 읽어줬는데 이 세 가지 질문을 제가 읽어줬거든요. 근데 그 듣고 뭐라고 얘기했냐면, 와, 참 좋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참 많이 다르다는 거 느꼈습니다. 근데 제가 아내한테 어찌됐든 아, 사랑한다는 말 듣고 싶어서 그런 질문을 하는구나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참 많은 깨달음을 얻었어요. 아, 그래서 이런 질문을 원했던 거구나. 이런, 이런 마음을 원했던 거구나. 그러면서 제 마음에 이런 생각이 들었죠. 아, 그럼 그냥 사랑하냐고 물어보면 되잖아 라고 저는 그런 마음이 드는 거 보면서 참 이렇게 사람이 같은 환경에 같은 상황에 살아가고 있어도 참 다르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죠. 근데 여러분, 정말 그렇지 않나요? 모두가 다양한 기질과 성향을 가지고 있더라도 참 모든 사람들이 동일하게 바라고 있는 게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죠. 그게 무엇일까요? 사랑이죠. 사랑이에요. 각자 사랑의 표현과 방식은 다르지만 궁극적으로 모든 사람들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그 사랑 안에서 안정감을 누리고 싶어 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귀한 연인을 만나거나 또 귀한 배우자를 만나면 서로 깊은 사랑의 관계 안에서 안정감을 누리며 살아가게 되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좀 생겨나죠. 서로에게 느꼈던 안정감이 서서히 익숙함으로 변하게 될 때 서로를 사랑하던 관계에서 불평과 불만이 생겨나게 된다라는 거죠. 이전에는 서로가 더 서로를 이해하기 위해 노력했다면 이제는 서로가 서로에게 맞춰주기를 강요하기도 하고 서로가 서로에게 원하지 않는 것을 끊임없이 바라기도 한다라는 거죠. 궁극적으로 서로 사랑하던 관계에서 이제는 상대방을 통해 자신의 만족을 얻고자 하는 잘못된 관계로 변질된다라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사랑이 주는 안정감에서 익숙함에 빠져버렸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 모두 스스로에게 이렇게 솔직하게 한번 고백해 봤으면 좋겠어요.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예수님의 사랑 안에 지금 안정감을 누리고 있는가? 아니면 예수님의 사랑을 익숙하게 여기고 있는가라는 것이죠. 조금 더 직접적으로 한번 이렇게 물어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익숙함에 빠져서 예수님의 사랑을 못 느끼고 있는 게 아닐까? 라는 그 질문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스스로에게 끊임없이 되뇌어 보시면서 한번 결론을 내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살펴볼 본문에서는 예수님과 제자들이 평소처럼 사역을 하기 위해서 이곳저곳 돌아다니고 계셨어요. 정말 평소와 다름없는 일상을 보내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제자들이 함께 예수님과 길을 걷고 있었는데 갑자기 예수님이 가던 걸음을 멈추고 예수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바라보시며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우리 동일한 본문이 기록되어 있는 마가복음 팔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예수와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나가실새 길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예수님은 제자들이 전혀 전혀 예상하지 못한 타이밍에 길 위에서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사, 세, 뭐 사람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러자 제자들이 망설임 없이 이렇게 대답해요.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여짜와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제자들은 뜬금없는 예수님의 질문에 막힘없이 이렇게 대답을 하죠. 사람들은 당신을 세례 요한 또는 엘리야 더러는 정말 위대한 선지자 중에 하나입니다 라고 말하곤 합니다. 우리가 이 장면을 잠깐 상상해 볼 때 제자들이 예수님께 어떠한 어투로 어떠한 어조로 이렇게 대답을 했을까요? 뭐 진지하게 아니면 슬프게 속상해하면서 이렇게 대답을 했을까요? 아니죠. 아마 상당히 들떠서 흥분해하며 기뻐하며 기대하는 마음으로 방금의 그 대답을 예수님께 드렸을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현재 세례 요한처럼 사람들로부터 엄청난 인기를 누리고 있었고 엘리야처럼 말도 안 되는 이적과 기적을 행하고 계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의 질문에 한치의 망설임 없이 사람들의 대답에 동의하는 마음으로 예수님께 그렇게 고백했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이 대답을 듣고 또 한 번 질문을 하십니다. 누가복음 이십구 장 이십 절 상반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대답을 들으신 후에 곧장 이렇게 다시 질문을 하시죠. 그럼 너에게 나는 어떤 존재냐? 예전에 제가 고등부 사역을 하면서 연애 상담과 연애 코칭을 참 많이 해줬어요. 근데 수많은 이제 연애 코칭을 해주면서 깨닫게 된 하나의 진리가 있었습니다. 남자들은 태생적으로 참 없구나. 왜 그랬냐면 대부분 남자친구들 저한테 연애 코칭할 때 이런 어려움을 이야기하더라고요. 제가 데이트를 하려고 이제 여자친구를 만났는데 여자친구가 이렇게 늘 물어봤대요. 오늘 우리 뭐 먹어? 이렇게 물어봤대요. 그러니까 그 남자친구가 뭐 먹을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무거나 다 좋아 이렇게 대답을 했대요. 그래서 그 말을 들은 이제 남자친구들은 순댓국이랑 해장국이랑 제육덮밥을 먹으러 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날 데이트 내내 여자친구가 기분이 안 좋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답답한 아이들을 앉혀놓고 이 꿀팁을 알려줬어요. 자, 만약에 여자친구들이 아무거나 다 좋아, 너가 먹고 싶은 대로 먹자라고 한다면 그래 이게 아니고 그럴 줄 알고 내가 맛집을 찾아놨지, 어디게? 라고 되물어 봐라. 그러면 이 여자친구가 어? 혹시 파스타집? 혹시 쌀국수? 이러면 거기 가면 된다. 이렇게 제가 이 꿀팁을 알려준 거죠. 대단하죠?
제가 근데 왜 사역하기도 바쁜데 이런 연애 코칭을 해줬을까요? 연애를 할 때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걸까요? 사실 서로의 관계에 있어서, 인간 관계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것은 상대방의 의도와 의중을 아는 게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이죠. 자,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두 가지 질문을 하시죠. 사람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러자 제자들이 신이 나서 대답을 하죠. 그런데 너희에게 나는 누구냐라는 이 두 번째 질문에는 제자들이 이전과 달리 아무 말도 하지 못해요. 유일하게 베드로만 대답을 하죠. 자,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제자에게 물으셨던 이 두 가지 질문 중에 예수님이 정말 정말 묻고 싶었던, 정말 정말 듣고 싶었던 대답은 두, 첫 번째랑 두 번째 중에 무엇이었을까요? 두 번째 질문이죠. 너, 다른 사람 말고 너, 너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라는 이 말을 정말 묻고 싶었던 것이에요. 왜 그랬냐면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향한 사랑의 마음이 있으셨기 때문이에요. 사실 근데 우리가 예수님께서 왜 어떠한 의도를 가지고 이 두 번째 질문을 하셨는지를 알기 위해서라면 사실 본문에서 예수님 어디에서 이런 질문을 하셨는지를 잘 살펴봐야 합니다. 우리 마가복음 팔 장 이십칠 절 상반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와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나가실세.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뜬금없이 첫 번째, 두 번째 질문을 하셨던 그 장소가 어디였냐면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지역이었어요. 이곳이 어디냐면 이 분봉왕 빌립이 가이사랴를 기념하기 위해 세운 항구 도시였고 대부분 시리아, 그리스 사람들이 모여 살아가던 도시였어요. 특히 항구 도시였던 이곳은 헬라와 로마 문명의 중심지로서 언제나 화려하고 수많은 것들이 다 몰려드는 곳이었고 다양한 문화와 사람들이 뒤섞여 살아가는 곳이었어요. 그 결과 자연스럽게 다양한 문화와 여러 우상들이 한데 모이게 되었고 다양한 우상 숭배가 성행하던 곳이 바로 이 빌립보 가이사랴였던 것이죠. 그리고 그곳에서 예수님은 제자들한테 이렇게 물어보신 거예요. 너에게 나는 무엇이냐? 왜 그러셨을까요? 다른 곳도 아니라 왜 하필 그곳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물어보신 걸까요? 그 이유는 예수님을 향한 제자들의 그 사랑, 그 마음 안에 변화가 일어났다는 것을 보셨기 때문이에요. 한마디로 예수님을 향한 제자들의 마음 안에 익숙함이 생겼다라는 것을 느끼셨기 때문이죠. 우리도 잘 알다시피 처음 제자들이 예수님 어떻게 따랐죠? 예수님 사랑함으로, 예수님만으로 큰 안정감을 누리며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왔어요.
그런데 제자들은 지금 자신도 모르게 익숙함에 빠져서 예수님을 통해 무언가를 얻고자 하는 마음이 생겨났다라는 것에, 생겨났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제자들은 예수님을 통해 무엇을 얻고자 했을까요? 아까 사람들이 고백했던 그런 고백과 같은 거죠. 제자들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세례 요한이라고 불렀던 것처럼 예수님의 큰 인기를 자신도 함께 얻고자 했어요. 제자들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엘리야라고 불렀던 것처럼 예수님을 통해 놀라운 이적과 기적과 그 놀라운 능력을 자신도 경험하고 자신도 행하고 싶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예수님께서는 그 제자들의 마음을 아시고 세상에서 가장 화려하고 아름다운 빌립보 가이사랴에서 수많은 사람들의 이성과 사고가 중요시되며 가장 발달된 문명의 중심지에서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수많은 신전과 우상들 앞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바라보시며 이렇게 물으셨던 거예요. 너에게 나는 무엇이냐? 예수님의 질문에 아무 말 하지 못하는 제자들 사이로 베드로가 불쑥 이렇게 대답을 하죠. 당신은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너무나 놀라운 고백이죠. 그러자 예수님은 제자들을 둘러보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를 따르는 건 십자가를 지고 좁은 가시밭길을 걷는 것이다. 나를 따르는 건 끊임없이 나의 마음을 내려놓고 너 자신을 부인하는 길이다. 나를 따르는 건 나를 위해 기쁨으로 너의 생명을 내어놓는 것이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마음 안에 생겨난 그 익숙함에 균열을 내고 계셨어요. 나 하나로 만족하고 안정감을 누리던 너의 마음 안에 왜 나를 통해 빌립보 가이사랴와 같은 세상의 것들을 얻고자 하느냐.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 이렇게 책망하시며 물으셨던 거예요. 그러나 안타깝게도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어요. 아니, 솔직한 말로 예수님의 이 말씀을 이해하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 엄청난 인기를 누리고 계신 예수님이, 엄청난 능력을 행하고 계신 예수님이 현실과 너무 동떨어진 죄인들이나 지는 십자가를 지신다는 그 이야기가 제자로서 받아들이기 싫었던 거죠. 더 나아가 내가 예수님을 따르기 때문에 나는 당연히 언제나 행복하고 평안한 성공적인 삶을 살아야 돼 라는 마음을 가졌던 것이죠. 마치 십자가를 짊어지고 꽃길을 걷고자 했던 것이죠. 이들을 바라보는 예수님의 심정이 어떠셨을까요? 본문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전 사실 오늘 이 이십육 절의 말씀을 읽으면서 마음이 참 많이 아팠어요. 예수님은 말씀을 듣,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제자들 중에 누군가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부끄러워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은 현실과 너무 맞지 않는 말이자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린 그런 하찮은 볼품없는 존재이기, 존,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절대 그런 일이 없을 거라고 제자들은 생각하고 그 말을 무시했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맞아요. 예수님은 십자가를 절대 지실 분이 아니죠. 지을 이유가 없으신 분이죠. 그런데 그런 예수님께서는 그 말도 안 되는 십자가를 스스로 지기 위해 걸어가셨어요. 죄에 빠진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셨기 때문이죠. 함께 동행하고 있는 제자들을 너무나 사랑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을 가장 사랑하고 가장 잘 안다고 고백했던 예수님과 가까이 했던 제자들은 오히려 예수님의 마음을 가장 모르는 사람들이었어요. 너에게 나는 무엇이냐 물어보시는 예수님의 질문 하나에도 제자들은 선뜻 대답하지 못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을 향해 익숙해진 마음이 예수님의 사랑을, 예수님의 존재를 내 마음에서 완전히 가렸기 때문이에요. 저는 어린 나이에 비참하다라는 그 단어를 삶으로 그리고 그 심정이 무엇인지 정말 경험했던 적이 있습니다. 저번 설교 때도 제가 잠깐 언급했, 언급했지만 제게는 이제 간질을 앓고 있는 한 살 형이 있어요. 저는 이제 형과 한 살밖에 차이가 나지 않으니까 학교를 거의 같이 다녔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중학교를 형과 다닐 때 형과 엮이고 싶지 않아서 형을 늘 이렇게 불렀어요. 야, 너, 어이, 응, 응 이렇게 불렀어요. 그런데 그럴 때마다 형은 제게 이렇게 대답을 해줬어요. 어, 동생아, 어, 동생아. 그러던 어느 날 이제 학교 수업을 다 마치고 집에 가려던 찰나 같은 학년 친구들에게 제가 둘러싸여서 괴롭힘을 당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멀리서 제가 괴롭힘 당하는 것을 보게 된 형은 제게 달려오면서 이렇게 크게 외쳤어요. 내 동생, 내 동생 괴롭히지 마! 그러자 제 주변에 있던 친구들은 이 큰 소리에 놀라서 다 도망쳤고 저는 그 분한 마음을 삭히지 못해서 씩씩거리며 형과 거리를 두고 집에 걸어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집으로 가는 동안 제 마음 안에 주체할 수 없는 화가 일어났어요. 왜냐하면 정말 처음으로 형 때문이 아니라 제 자신에게 너무 화가 났기 때문이에요. 저는 형이 아프다는 것을 인지하는 그 순간부터 단 한 번도 형이라고 부른 적이 없는데 형은 저의 존재를 인지한 그 순간부터 어떤 상황에도 어디에 있더라도 늘 저를 동생이라고 불렀기 때문이에요. 저는 형의 존재에 대한 익숙함에 속아서 형의 소중함을 잊고 지냈지만 형은 언제나 동생인 저를 소중한 존재로 변함없이 사랑하고 있음을 그 순간 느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때 저는 너무나 어린 나이였지만 너무나 스스로에 대한 비참한 심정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왜 이렇게 물으셨을까요? 너에게 나는 무엇이냐? 너에게 나는 도대체 무엇이냐? 제자들은 예수님과 늘 함께했기에 자신도 모르게 생겨난 마음의 익숙함, 그 익숙함이 만들어낸 잘못된 문제들을 예수님께서 잡아주시기 위해 분명 그러한 질문을 하셨을 거예요. 맞아요. 맞죠. 하나님은 하나님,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을 잘 아셔서 우리를 가장 올바르고 선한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 그렇게 질문을 하셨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절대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이 있어요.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시자 동시에 완전한 인간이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완전한 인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느끼는 모든 마음의 감정을 동일하게 똑같이 느끼셨어요. 그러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십자가의 길을 예고하실 때 얼마나 두려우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가르쳐 주시며 알려주실 때 그 십자가의 길을 마음속으로 부인하며 외면하는 제자들을 보면서 얼마나 외로워하셨을까요? 예수님은 자신의 질문에 선뜻 대답하지 못하는 제자들을 보면서 얼마나 비통해하시며 슬퍼하셨을까요? 우리는 예수님에게 내 마음 좀 알아주세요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지만 정작 예수님을 향한 그 마음, 예수님의 그 마음을 우리는 알고자 하지 않는다라는 이 사실을 반드시 깨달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만약에 예수님께서 너에게 나는 무엇이냐? 지금 이 시간 우리에게 물어보신다면 우리는 예수님께 과연 어떤 대답을 드릴 수 있을까요? 아니, 우리는 이미 예수님께 참 많은 대답을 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예수님, 저 예수님 믿으니까 제 삶의 문제를 당장 해결해 주세요. 예수님, 저 예수님 따르니까 더 좋은 직장과 더 많은 돈을 벌게 해주세요. 예수님, 제가 세워놓은 목표가 있어요. 좋은 계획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뤄주세요. 예수님, 제가 예수님을 따르고 믿는데 어떻게 제게 이러실 수 있나요? 우리는 이미 정말 예수님께 다양하게 대답을 하고 있을지도 모르죠. 그런데 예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고 물어보고 계세요. 나는 너를 사랑한단다. 나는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나는 너를 위해 십자가를 지었단다. 너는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질 수 있겠느냐? 잘 생각해보면 우리는 우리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만으로 만족하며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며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섬기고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어느새 우리는 예수님만으로 만족하지 못한 채 예수님을 통해 무언가를 얻고자 하는 마음으로 변한 건 아닌지, 우리는 늘 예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며 오늘 본문을 통해 제자들에게 물어보시는 예수님의 질문을 꼭 마음에 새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예수님이 우리에게 물어보고 계십니다. 너에게 나는 무엇이냐?
이제는 우리가 예수님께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예수님은 나의 모든 것이 되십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내 삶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예수님을 향한 제 마음도 계속 깊어져 갑니다. 때론 내 마음의 한 자락도 지키지 못하지만 예수님을 향한 그 마음을 제가 끝까지 지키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모든 고백이 이 시간 예수님께 드려지는 우리의 고백, 예수님의 질문에 우리가 대답하는 사랑의 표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다 함께 자리에 일어나셔서 깊어진 삶을 주께 찬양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